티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주 유채 꿀티를 먹을 거고요. 하겠습니다. 끝.
야, 아니야, 야, 모르면, 야, 모르면, 모르면.
이렇게 뒤집어놔.
아니, 이거
에이, 야, 오, 더 클래스.
어.
연필 굴리고 있나요?
네. 와.
이성계, 이성계. 아, 찍지 마세요. 저
선생님, 고구려는 누가 경계 누가 건국했나요?
이성계, 이성계, 이성계.
아니야, 이성계 아니야. 이성계 맞습니까?
구십칠 번. 아, 거북선 백 퍼센트인데. 나 이제 됐어.
이것도 모르냐?
야, 내가 너한테는 오, 사, 삼, 이, 일, 영, 영.
네가 맞춰야지.
비파형동검.
맞았어.
연필 주사위의 유래를 설명해주는 친구를 만났어요.
연필 주사위는 왜 만들어진 건가요?
고등학생들 형들이랑 누나들이 수능을 볼 때 어, 연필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쓴 다음에 굴려서 답을 찍는 겁니다.
와.
저희요, 버블티를 만들고 있어요.
감사해요.
하나만 사주세요.
저희가 혼자 만든 거예요.
네, 저희가 튼실한 거 하나 골라드릴게요.
그 다음 시간.
신기하다. 바다 장터에서 판매할 랜덤 다꾸봉투를 만드는 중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패 삼겹살, 콩나물 불고기 양념, 된장찌개, 밥과 함께 먹겠습니다. 끝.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 대패 삼겹살이 특히 바삭해서 good good good.
자석 형식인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학교 도서관에서 신청했던 책인데 작품 이름은 죽음을 기억하라입니다. 이것과 알고 나니 어, 이 작품도 멋졌습니다. 이게 색칠한 어, 이 작품은 그림도 예쁜 잔을 하나둘 모으며 누군가 채워주기만 기다리다가 그림도 마음에 들었는데 그것과 더불어 작가의 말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림도 아이들과 이야기해보기 위해 음, 기묘한 느낌이 드는 그림입니다. 작가의 생애를 듣고 나니 이해가 되는 그림이었어요. 좋을 것 같은 그림이라 적었고요. 되게 그런 느낌이에요. 여행을 갈 수 있게 된다면 무엇이 성공인가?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있어요? 자, 대화를 하세요. <laughs> 손만 나오시면 됩니다. 아니, 손 나와서 어떤 게 좋은지. 오! 이거는 선생님도 가지고 싶은 아주 귀여운 지방이네요. 옆에 친구는 살짝 때가 탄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닌가요? 모르겠어. 귀여워. 이 진짜 귀엽다, 얘네.
일단 도라에몽인데요.
끝. 네.
인형 뽑기, 이거 다 인형 뽑기거든요.
누가 뽑았나요?
이거 다 우리가 뽑았는데 이거는요 아빠가 아는
자, 각이 맞지 않으면 안 돼. 죠. 보글보글보글. 국물이 좀 조림하면서 고기 에이에스. 어, 대패 삼겹살 굽고 두부조림 완성했습니다. 맛있겠죠? 끝! 그랬을까요? 아, 그래?
이 지우개는 비즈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게 아니라 네모난 스틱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물을 묻혀서 전자레인지에 한 팔십 초 정도 돌린 다음에 그 투명색을 떼면 얘만 이렇게 붙어져요.
아, 네. 와, 감이 열렸습니다. 귀엽죠? 아, 아니야, 잠깐만요. 사람 없을 때 둘러봐야 돼요. 귀여워. 사람 없을 때 둘러봐야 돼요.
별처럼 빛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안녕. 자, 우와, 귀여운 거 많이 파네.
야, 이거 좀 내주라. 알았어, 얼마인데? 이거, 이거 사천 원.
자, 어떻게 이 기술을 배웠나요?
그냥 연습하다 됐어요.
멋있어요. 오, 대단해.
절 놓지를 못해요, 여기서 하면.
그렇지. 와, 진짜 어렵게 만들. 대단해, 대단해. 오, 아니지, 어지러워.
뭐예요?
밤 찍고 있어.
우리가 어딘지 몰라.
뭐를, 뭐야, 이게. 자, 맞춰봐.
이제 맞춰. 아니, 안 되를 벗으면 안 돼. 안 돼?
아니, 벗어도 되지, 벗어도 되지.
아, 벗어도 나와, 벗어도 돼.
아, 운발이야.
가운데 이거?
아,
이거, 이거 그냥 찍었는데 어쩔, 어떠, 어떻게 이렇게 나왔네요.
아, 운이 좋아. 아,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드실까?
영상은 즐거우셨나요? 저의 또 다른 일상이 궁금하시다면